자, 봐봐.
예.
보시는 바래요.
예.
파,
예, 보고 있습니다.
간,
예, 기름이 붓고 있어요. 기름이.
비. 불 좀 보여줘야지.
예, 불도 보입니다. 기름.
불도 보여.
예?
불도 보여.
예, 불도 보여요. 기름하고 불이 보입니다.
그래, 감로다, 이게. 감로가 뭐라지?
예, 이게 바로 감로입니다. 원소, 우주의 원소 에너지.
그러지. 그래.
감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로가 보입니다.
보이냐? 그래. 불 붙나 봐라.
예, 불 붙습니다.
불 붙어.
아, 불 붙었어요. 불 붙었어요.
육기 타는 거 봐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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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타요.
불 붙어.
아, 타요, 훨훨 타요.
훨훨 타는 거 봐라. 그래.
훨훨 타요, 지금.
그렇지.
훨훨 타.
그래.
훨훨 타고 있어요, 훨훨.
훨훨 타지.
예, 확실하게 타고 있어요, 지금.
자, 그래. 온몸이 타지.
예, 온몸이 타고 있어요.
보이지?
예, 보입니다.
감로가.
예, 감로가 보입니다.
그래.
감로 막대기가 타고 있어요.
그래. 자, 그래.
훨훨 타고 있어요. 골수가 흘러.
그래. 얘에서 골수가 끌어.
골수가 끓고 있어요.
그래. 세포가 봐라.
예, 세포가 타고 있어요.
해탈되는 봐라, 이제. 그러면 아직 해탈 안 되고.
천도, 천도.
보자. 홀 타.
홀로 타요.
그래. 그렇지. 홀 타야지.
예, 홀로 타고 있어요.
저 봐라. 봐봐. 보지는 봐라, 감로가.
예, 감로 보이십니다.
내 손에서 불 붙나 봐라.
예, 기름입니다, 기름.
응.
감로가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쇠물 흐르냐 봐라.
예.
감로가 우주의 공통된 물질.
예, 우주의 원소, 공통된 물질, 원소입니다.
봐.
감로가 또 타고 있습니다. 타고 있습니다.
그래.
홀로 타고 있어요.
홀 타.
한 명 들어오고 있어요. 타고 있어.
어디서 타는 거야?
타고 있어. 오래 타고 있어. 엄청 타고 있어.
홀 타지.
예, 엄청 타고 있어요.
내서 골수는 끓고.
예, 벌써 끓고.
그래. 홀 타지.
예.
불이 보이지?
예, 불이 보입니다.
홀 탄다. 우주가, 그제?
우주가 타고 있어요. 예.
자, 세포가 해탈하나 봐라.
예, 해탈하고 있어요.
네 몸에 암벌좀 다 떨어지나 봐라. 세포 하나하나가 해탈해서 별이 되나 봐라.
예, 예, 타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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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있어요.
다 해탈돼서 별이 되나 보라고, 별이.
예, 예, 별이 되고 있어요.
응?
예.
세포 하나하나가 하나하나 별이 되는 거 보라고.
예, 예, 별이 되고 있어요.
그게 소우주다. 응?
예.
이거 우주에서 공통된 물질이 이루어졌으니까. 봐라. 봐라.
네, 타고 있어요.
그분도 봐라, 감로가 몸에서.
감로가 타고 있어요.
그래.
기름이 흐르고 있어요. 기름이 흐르고 있어요.
그래. 줄줄 흐르지?
예, 줄줄 흘러요, 기름이.
폭포수처럼.
예?
폭포수처럼.
예, 폭포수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자,
폭포수처럼 기름이 줄줄 흐르고 있어요.
불 붙나 봐라.
불 붙었어요. 붙었어요. 아! 붙었어요.
오늘 타봐라.
붙었어. 뜨거, 뜨거. 아, 타요, 타. 아, 다 골수가 녹고 있어요.
온 우주가 불 붙나 봐라, 이제.
예, 불 붙고 있어요. 불 붙고 있어요.
온 우주가.
우주가.
보이냐?
예, 보여요.
불을 타.
예, 홀홀 타고 있어요.
그게 무극.
예, 무극입니다.
열반의 세계.
무극.
열반의 세계.
열반 세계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 말 아뇩다라삼막삼보리 그 경지에 올라가 있다, 이 말이야.
예, 아뇩다라삼막삼보리. 예, 무극의 세계가 가고 있습니다.
응?
무극입니다. 무극.
그래. 열반의 세계다.
아뇩다라삼막삼보리.
그래.
그거 석가만 올라간 거야?
예.
아무튼 그 석가 다음에 네가 올라간 거야?
예. 무국에 갔습니다. 무국에 갔습니다.
아,
예.
가섭이야 제자들이 요거까지 경지를 올려달라고 했는데 석가 못 해주고 말로만 다 죽었다?
예. 예. 예.
그게 열반경이다.
예.
응?
예.
열반경.
열반.
응?
아뇩다라삼맥삼보리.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그거 좀 해달라고 하니까, 응?
예.
감로를 벗어서 기회 못 해줬다.
예.
석가가 이걸 봐라.
예.
불 건너 봐라. 오늘 좋아.
아, 붙습니다, 붙습니다.
어느냐? 우리 홀 타냐?
아, 붙습니다.
우리 웃잖아 이거.
아, 붙습니다, 붙습니다.
홀 타. 오늘 좋아.
아, 호를 타고 있습니다.
그래.
무곡에 갔습니다.
그래.
아뇩다라삼맥삼보리.
그래.
아, 아뇩다라삼맥삼보리.
그래. 우리 무극이다.
아, 무극입니다.
아무도 감동 없다.
예, 아뇩다라삼맥삼보리.
석가 말고는. 응?
뜨거워요. 타요, 타요.
오늘 좋아 타야지. 오늘 좋아.
타고 있어요, 타고 있어.
오늘 불덩이지.
예, 불덩어리에요. 예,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근데 감로가 너를 중심으로 순환하냐?
예.
어이, 쇠물이 너를 중심으로 순환하냐고 감로가.
예?
감로가 너를 중심으로 순환하냐 이 말이야.
예, 순환하고 있어. 뜨거운 게 지금 녹아나가지고 골수가 녹아서 흘러내리고 있어요.
그래, 쇠물이.
타서.
그래.
골수가 타서 내려가서 우주로 가고 있어요. 우주로.
보자. 어, 불 붙냐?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마르잖아, 불 붙냐, 우주가.
예.
내 손에서부터 붙어야지.
예, 기름에, 여래님 손에서 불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
기름이 나오고 있어요, 기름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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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아, 아뇩다라삼맥삼보리. 뜨거워.
오늘 불 붙어.
뜨거, 뜨거.
홀홀 타냐?
얼얼 타요, 활활 타.
그 속에 녹은 감로가 너를 중심으로 순환하지?
예, 감로가 순환하고 있어요. 골수도 녹아내리고.
그게 아미타 보혈이다. 하나님의 보혈.
예, 보혈이 능력입니다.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그리고 그 보혈 속에서 네 업장 소멸이 이루어지는 거라고.
예, 업장 소멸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응. 모든 죄는 피로 통해지지.
예, 무극입니다, 무극.
그지?
네.
핏줄이라 그러지 인간이 흘리는 피로 타면 죄가 이?
예, 핏줄, 예. 예.
진해지지 죄도.
예, 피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피가 아미타 보혈 속에서 어떠냐?
예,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예.
보혈 속에서 그 피가 정화되잖아.
예, 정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타면서.
정화되면 뭐가 되지? 그래서 그 속에 제3이 이루어지고 업장 소멸이 이루어진다 이 말이야.
예. 예, 업장 소멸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뇩다라 삼맥소리.
어이 되려면 네가 죄가 없어야 잘 될 거 아니냐 말이야.
네.
알아? 업보가 없어야지.
기름이 흘러내리고 있어요, 기름이.
얼굴 타!
홀로 타고 있어요.
기름 벌거리 내리냐?
예, 골수도 녹아내리고 있어요.
쇠물이.
골수 타가지고, 뼈가 다 타가지고.
그래.
녹아내리고 있어요.
보지나 봐라.
예, 보였습니다.
봐라.
뜨거웠습니다, 뜨거웠습니다. 아!
불이 붙는 보여지.
불이 붙었어.
오늘 좀 불이
붙었어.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아, 무극입니다, 무극.
그래. 불을 타지.
예, 홀로 타요.
그래. 오늘 주가 너를 중심으로.
우주통입니다. 우주통, 우주로.
그래.
우주로 통합니다.
그래.
우주로 통합니다.
그래. 그래. 이게, 응?
예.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다.
예.
무상, 이?
네.
정등각, 무상정변지 우리말로 하면 한문으로 하면, 자, 그래.
예. 예. 무상정변.
무상정등각.
무상정등각.
그래. 무상정변지.
무상정변지.
예, 그제?
예.
뭐라? 최고의 깨달음이 가고, 예, 최고의 지혜가 생긴다는 거야.
예. 무상정변지. 최고의 깨달음.
더 없다, 더 무상이라는 건 위가 더 없다 이 말이야.
예.
그것이 끝이지.
위가 덥다고요?
그 위가 없는 게 무상이잖아. 그 위, 최고까지 올라갔으니까 그 위에 위가 없다 이 말이야.
위가, 예? 아, 예, 위가 없다. 아, 무상정변지. 알겠습니다. 무상정변지.
알겠냐?
예, 알겠습니다.
뭐라, 무릎부터. 무릎
아, 감로수가 타고 있어요.
그래.
아, 타고 있어, 타고 있어.
어느 주가 어느 주가 어느 주가 보냐?
아, 골수가 타고 있어. 우주통이 됐어요. 우주통이 타가지고.
불을 타냐 어느 주가.
예, 날아가고 있어요. 날아가고, 홀을 타가지고.
그래 그래 그래. 돌아가지?
예, 날아가고 있어요.
그래
별로 날아가서 별로.
그래 그래.
별로.
보이냐?
예, 보여요.
그래.
보이고 있어요. 별.
그래.
반짝반짝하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 세포가 다 별된다.
예.
자, 보이잖아, 봐라.
보이집니다. 보이집니다. 감로수가 지금 기름이 흐르고 있습니다.
팔 밖으로.
등 위에.
그래 그래. 불 봐라.
기름 들어갑니다. 감로의 막대기가 타고 있습니다.
보라.
타고 있어요. 타고 있어. 타고 있어. 타고 있어요. 홀을 타요, 지금.
옳다.
예, 골수가 흘러내려가지고 지금 날아가고 있어요, 우주로. 아름다운 무궁의 세계.
자네 지금 뭔지 모르고 살아오구나. 그지?
예?
보라, 옳다.
예, 홀을 타서 반짝반짝거리고 있어요. 눈에 보입니다. 반짝반짝거리는 게.
뭐래요? 말하느냐요?
네.
품푸죠?
네.
내 손이 하늘까지 올라가는 거 봐라요.
예, 하늘까지 올라갑니다.
보이냐?
예, 보여요.
내 손이 올라가는 거 보이지?
예, 기름 막대기가, 기름 감로수가 지금 타면서 손가락이 들어가고 있는 게 보이십니다.
그지?
눈 밑으로.
하늘, 그지?
네.
우주 끝까지 가야지.
우주 끝에까지 가고 있습니다.
보자.
아!
보라. 말해라.
아, 되었습니다. 아, 무국의 세계로 가고 있습니다.
뭐라?
아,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그래. 뭐라고? 말하느냐, 이거? 이게 뭐 생명수를 줬더만, 이거. 어?
예, 생명수입니다. 감로수가 타고 있어요, 타고 있어요.
생명수지 뭐야, 이게?
예, 생명수입니다.
어?
생명수. 생명수가 퍼지고 있습니다.
응? 우주에, 그제?
우주통, 예.
봐라. 여보자. 보이냐?
예, 보여줘요.
팔팔 용광로처럼.
예, 펄펄 용광처럼, 예.
용광로 같은 생물 보죠?
예, 보여줘요. 예.
감로가.
염로가 보여주고 있어요.
감로 우주의 공통된 물질이다.
감로가 보여주고 타고 있어요.
그래.
아, 타고 있어, 타고 있어. 아, 우주 감로가.
어?
무국세계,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그래.
아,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그래.
무국의.
그래.
무국의 세계.
그래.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입니다. 무국의 세계.
그래.
아, 시원하다, 시원해.
시원하다 말하지 말고.
예.
여기서 감히 그런 소리 하면 안 되지.
알겠습니다.
자, 이거 봐라. 보자. 새 생명을 받았지. 이거 통곡을 해야지.
예, 새 생명을 받았습니다.
응? 뭔 소리냐? 옆으로 붙어.
아노.
알아?
무극의 세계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타가지고.
그렇다냐? 응?
감로수가 홀홀 타가지고 녹아내려갖고, 골수로 돼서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우주로. 우주통, 우주통.
알아요.
예. 별로 다 날아가, 별에 불 붙습니다, 여기.
보자는 봐라. 오늘부터 알아요.
예. 감로수 알고 있습니다.
뭐라? 알아. 오늘부터 하지.
홀홀 타,
말해라. 불 붙냐?
불 붙었어요, 불 붙었어.
우주가
엄청 많이 붙었어요. 아, 타, 예.
더 세지 우리. 감물 더 넘치고.
예, 감자 넘쳐지고, 아, 넘쳤습니다. 아, 예.
널 여기 손 안 하냐? 알아요.
예.
보자는 봐라. 말해버려요.
예.
보죠?
부어줘, 감로수를 부어주고 있어요.
생물이 벌벌 너 지금 용광로 속에 들어앉아있지?
예, 영광스러울 수 있어요.
아니, 볼 속에 들어앉아있지?
예, 예.
아, 불 붙는 봐라. 말해라. 말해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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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봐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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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홀 타.
하나님 볼 수 있는 봐라.
홀홀 타요, 홀홀 타. 아, 탔어, 탔어. 오.
하나님 볼 수 있냐?
예, 보일 수 있어요, 보일 수 있어요.
아미타하나님
아, 아.
있잖아. 아미타하나님 볼 수 있는가?
아, 보일 수 있어요.
네가 그 감로가 아미타하나님 보혈이다.
예. 예.
알겠냐?
보혈입니다. 감로가 탄 게 보혈입니다. 보혈의 능력.
보혈, 하느님의 보혈이라는 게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알겠어. 보혈의 능력.
또 가져왔다는 거 보여줘.
알아요.
네.
얼른 타는 거네.
네, 여기 놓고 가, 여기 놓고 가. 아, 예, 타고 있어요, 타고 있어요.
얼른 타는 거야.
여기 놓고, 여기.
엄마, 알았어. 불 붙는 봐라.
불 붙어요.
안녕하세요.
얼른 타.
아, 그런데, 아, 타, 타, 타.
얼른 타는 거네. 봐라.
아, 타고 있어.
바로 봐야지.
타고 있어요. 예, 타고 있어요.
하나님 보일 수 들어있냐? 아미타 보일 수 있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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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뭐야?
네가 보일까? 그게 네가 감로가
뭐야, 뭐야, 보혈의 능력이 보여, 보여.
하나님의 보혈이야.
예, 하느님, 보혈.
아미타 하나님.
예, 하느님.
아미타불 들어봤지?
예, 아미타불, 예.
아미타 무슨 뜻인지 아냐? 끝이 없다는 뜻이야.
예, 끝이 없어. 무극.
예, 끝이 뭐고 이제?
예, 예, 무극.
야, 예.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그래. 그 속에 네가 앉아있는 거야.
예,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아미타 하나님 보혈 속에 앉아있는 거야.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입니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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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돌아가.
예?
그래, 제3일 주는 거야. 응?
예.
그래야 항상 도선 네가 힘이 생긴다. 하, 나한테 그렇게 해주면 니는 뭘 할래? 알아.
보시냐?
감로가 기름이 내려가고 있어. 흘러내리고 있어요.
펄펄 침을 내지.
예.
펄펄 그래서 기름이
불빠지가 깊세기를 부르고 있어요. 부르고 있어요.
아미타 보혈 속에서
아미타불. 무극 보혈 속에서.
아미타 하나님 소리가 들리냐?
예, 무극, 아, 무극.
들리냐 소리가?
들려요, 들려요. 아미타불.
그 소리에 생명을 받아. 그 영의 소리가 언제
아, 아미타불, 아미타불. 들려요, 들려. 생명의 소리.
다 퍼지냐?
예, 퍼져, 퍼지고, 몸속으로 퍼져.
공주
아, 퍼지고 있어, 퍼지고 있어.
에너지도 봐, 저기 봐.
예, 에너지도 퍼지고 있어요.
자, 가라. 자, 펄펄 감독 보시지?
예, 펄펄 끓여, 펄펄 끓여, 기름.
그게 아미타 보혈이다.
예, 보혈이에요, 보혈.
그럼 그 보혈 속에서 아미타 하나님 소리 들리는 거 봐라.
예, 감로수가 타고 있어요. 예, 들려요.
그 소리 생명 받아.
아, 들려요. 예, 보혈, 보혈.
그 영혼의 소리가, 그 영혼의 소리가 오로지 퍼지는 거 봐라.
아, 영혼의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예, 퍼지고 있습니다.
그 하늘 다 임하는 거 봐라.
예, 다니고 있습니다. 아, 예, 들려요, 들려요.
에너지도 파동으로 다 임하는 거 봐라.
아, 파동 들려요.
예. 다 들려야지.
예,
궁금하다, 지금.
예.
아주 중요한 거 듣는 친구들이.
무극입니다, 무극 지금.
더 나중에 더 깨달으면 더 큰 걸 봐.
예.
네가 무슨 능력이 생긴 것도 보고, 네가 이 치료로 오니까 그런 능력이 안 생기는 거야.
네. 예.
믿어봐라.
네, 믿고 있습니다.
그 목소리가 또 우주로 다 퍼지는데, 지구 전말하잖아.
예.
니 지금 안 보이잖아.
예.
지구에 있는 거 기침해도 다 넘어갔다, 그제?
예.
니 한마디 다 따라오겠네.
예.
그런 생각 안 해봤어?
해봤습니다.
해봤어? 언제 해봤는데?
예. 평소에요.
평소에
예.
춤은 생각을 해봐야지.
아,
아미타 보혈 속에서 하나님 소리 들리는 거 봐라.
아, 감로 지금 타고 있어요.
하나님 소리 들리는 거 봐라.
아, 한소리 들려, 보여, 보여.
들려?
무극, 무극, 안역대라 삼백삼보리. 아,
그래.
아, 아, 무극, 무극.
뭐가?
감로수가 타고 있어요. 골수가 녹아내려고. 별로 날아가고 있어요. 지금 우주통.
물어보자. 물어봐라, 이제.
예?
보자.
예.
그래. 물어봐. 준비하래, 준비는 자세가 부족해. 네가 얘기냐, 내가 다 해줄게.
알았어요.
자, 그래, 보지는 봐.
예.
감독 보지냐?
감로보지.
들리는 거 봐라.
예, 아!
우주에 들리는 거 봐라, 하나님 소리가.
하는 소리 들리고 있어요. 보혈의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그 소리 생겨.
아, 보혈, 보혈, 보혈.
그 소리가 우주 퍼지는 거 봐라.
예, 우주로 퍼지고 있어요.
다 임하는 거 봐라.
아, 우주로 퍼지고,
다 퍼지는 거 봐라.
예, 퍼졌어요, 퍼졌어요, 퍼졌어요.
다 퍼지는 거 봐라.
아, 퍼졌어, 퍼졌어, 퍼졌어.
퍼지는 거 보이냐?
예, 보여, 보여.
파동이.
예.
뭐, 그래, 잘한다. 그래.
봐라요. 봐라.
예, 보고 있어요.
보지는 봐라.
보자.
보지는 봐라.
퍼지고 있어, 퍼지고 있어.
보지고 있어.
예, 퍼지고 있어.
그래, 보자. 봐라, 봐라, 봐라. 이거 봐라, 보지는 거. 보지는 봐라.
퍼져요, 퍼져요.
오는 줄로 다 퍼지는 거.
하느님의 소리가 퍼지고 있어, 우주로.
그죠?
아!
그래. 불을 퍼줘야지.
퍼지고 있어요, 퍼지고 있어요.
그렇지. 다 퍼져. 여기도 보자. 여기도 봐라, 이거. 퍼지는 거 봐라.
예, 퍼져요. 아! 아! 아!
들리고. 들리냐?
아, 들려요, 들려요.
하나님 소리가 그 소리 생명을 받는 네 소리도 다 퍼지는 거 봐라.
예. 예, 퍼져요, 퍼져요.
온 우주로.
우주로 퍼지고 있어요.
그래. 퍼져야지. 퍼지는 것도 보여야 해. 퍼지는 것도 보여야 돼. 보여야 돼. 퍼지는 것도.
예.
알아. 보이냐?
아, 보여. 보이고 있어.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보여, 보여, 보여.
아, 들리냐? 하나님 소리 들리냐고.
아니, 들려요, 들려요.
그 소리, 그 소리가 생명을 받아 온 우주로 퍼지는 거 봐라.
들려요. 보여, 소리, 보여.
보자.
예.
봐라요. 들리는 거 봐라. 하나님 소리가 아미타 하나님 소리 들리는 거라.
예, 들려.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 보여, 소리 들리고 있어요.
소리 들리는 거 봐라. 그 소리 생명을 받아.
아, 생명을 받고 있어요.
네 어머니 소리가 온 우주로 퍼지는 거 봐라.
예, 들려, 퍼져, 오늘 좀 퍼져.
퍼지는 거 봐라. 소리 봐라. 봐라. 퍼지는 거.
퍼져, 퍼져, 퍼져. 아파, 아파.
다시. 봐라.
예?
거기 아프면 안 되지. 봐라. 감로 보이잖아. 보이잖아, 감로가.
퍼져, 퍼져.
보여?
예, 퍼져.
뜨거, 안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예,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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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봐라.
예.
우주 퍼지는 거 봐라.
퍼져, 퍼져, 퍼져.
들어. 뜨거, 뜨거,
퍼져, 퍼져. 뭐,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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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봐라, 이제. 아, 보자. 놓고, 어디. 하나님 소리 들리고, 소리 들려야지.
들려, 하는 소리 들리고 있어. 아, 들려.
네 소리도 온 우주로 퍼지는 거 봐라.
아, 우리로 퍼졌어, 들려.
그래. 그 종류도, 어디 보자. 들리고,
들려. 아, 들려.
하나님 소리 들리냐?
예, 들려 하는 소리.
내가 하는 하나님, 교회에서 하는 하나님이 아니고, 아미타불이 하나님이.
예. 아미타불, 예, 알겠습니다.
저쪽에 석가 열반경에 모든 부처의 아버지가 아미타란다.
네. 네, 아미타입니다.
모든 부처 아버지가 아미타니까 하나님이지.
예, 하나님입니다.
오늘, 자, 저 우주의 모든 별들이 들어오는 거 봐라.
아미타입니다. 네, 우주의 기업들.
들어오는 가슴으로 들어오는 거 봐라. 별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오는 거 봐라.
예, 우주에 있는 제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가슴으로 별이 다 쏟아지는 거 봐라.
예, 들어왔어요.
별이 들어와, 별이.
예, 별이 들어왔어요.
응, 들어와.
예, 예, 들어와요.
계속 들어오지.
예, 예, 예,
어차피 들어오지. 온갖 별이. 하나님이 아미타 하나님 유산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예,
아미타 하나님 만들어낸 우주의 별들이 다 들어와야 되잖아.
예,
그래 자식이 되지.
예.
너가 아버지 죽었는데 유산 못 받으면 사람들이 그 너가 아버지 맞아 안 맞아?
안 맞아요.
엄마 유산은 좀 안 맞잖아.
예.
그와 마찬가지로 네가 자식이 됐다는 이유가 네 가슴 속에 아미타 하나님 만드는 모든 별들이 다 들어와야지. 들어와 안 들어와?
알겠습니다. 모든 별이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가슴 속에.
들어와 안 들어와? 그럼 뭐가 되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미타 하나님 아들이잖아.
예.
유산 받았잖아.
예.
상속을 어떻게 해?
예.
됐다.